할렐루야. 네, 다시 한번 할렐루야. 네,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이 자리 가운데 오직 주님만이 높임 받으시고 하나님의 음성만이 들려지기를 소망합니다. 어, 요즘 한창 이슈가 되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동덕여대 사건들 들어보셨습니까? 동덕여대가 많이 이슈가 됐습니다. 아직도 해결되지 않고 시끄러운 중에 있고, 이 가운데 많은 분들이 또 상처받고 또 이게 막 이슈가 돼서 또 남자와 여자가 또 이렇게 막 갈리는 여러 가지 문제가 첨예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혹시 아직 모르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제가 잠깐 내용을 소개하면, 십일월 초에 동덕여대의 온라인 커뮤니티에 이런 글이 올라왔습니다. 동덕여대가 남녀공학으로 전환된대 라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이 소문이요, 인터넷 커뮤니티를 통해서 학생들에게 막 확산이 됩니다. 이 소문을 듣고 학생들은 큰 충격을 받았고 총학생회는 즉각 대학 본부에 문의했습니다. 그런데 대학 측에서는 공학 전환이 공식적으로 논의된 사항이 아니다. 그리고 안건에 상정되지도 않았다. 그냥 여러 가지 아이디어 중에 한 분이 어, 아이디어를 늘 제시했었고 제시, 늘 제시됐던 아이디어였고 또 이 내용을 상정하지 않았으니까 문제될 것이 없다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소문이요, 점점 점점 커져서 공학, 이제 남녀공학으로 전환되는 것에 대한 이제 여학생들의 불안과 반발로 이어졌습니다. 총학생회는요, 공학 전환 반대 입장을 정확하게 밝혔고요. 그 과정에서 학교 측이 우리 학생들과 소통을 잘 못하고 있습니다 라고 비판을 하자 일부 학생들 중에서 공학 전환 반대 시위를 막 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피케팅, 서명운동 이 정도의 운동이었는데 곧바로 과격한 폭력 사태로 번지기 시작합니다. 여기 보신 것처럼 막 앞에 있는 동상들에다가 여러 가지 쓰레기를 던지기도 하고요, 라카치를 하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 종이를 붙이고 대자보를 붙이는 등 여러 가지 문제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교내에 음식물을 투척했고요. 취업 박람회, 그러니까 졸업생들이 취업하도록 회사들을 불러서 미팅하는 그 자리를 완전하게 기물을 파손했고, 졸업 연주회장도 기물이 파손됐습니다. 여러 가지 학내 행사들이 중단되고 이제 학교를 점거하기 시작했습니다. 공학을 전환하는 것에 있어서 찬성하는 학생들도 조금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을 마치 남자의 미친 사람 취급을 했다라고 그들이 인터뷰했었는데, 이런 시위가요 점점 남녀 혐오로 번지게 되었습니다. 과격하게 이 내용이 전환되어 버렸습니다. 처음에는 물론 대학교 안에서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의견 표출이었다면 이제 과격한 시위로 전개되었습니다. 아쉬운 점은요, 처음에 시작이 그렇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중간에 radical한 페미니즘에 동참하는 사람들이 뒤에서 선동하기 시작하고 합류하자 이 의견 충돌이요, 폭력 사태로 변, 변질되었고요. 여론은 조작되었고 재산 피해, 더 나아가서 사회적인 문제로 지금 계속해서 뉴스에 나오고 있습니다.
치기 어린 젊음 때문에, 정확하지 않은 문제 인식 때문에, 때로는 소통의 부재와 여러 가지 문제들 때문에 얽히고 설키고 확산되어서 변질되어서 지금의 이런 모습까지 왔습니다. 그럼에도 폭력적인 행동은 결국 학교 추산 오십사억 정도의 피해를 남겼다라고 이야기하고요. 학교 측은 학생들에게 또 강경하게 대응하겠다, 피해를 청구하겠다라는 이야기들로 계속해서 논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내용에 대해서 맞고 틀림을 얘기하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저는 청년을 사랑하고 특별히 청년 사역을 오래 했던 사람으로서, 지금도 청년들 사역을 하는 사람으로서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이 친구들이 나이가 많아봤자 이십 대 중반도 안 되는 친구들인데 이 과정에서 누군가가 제대로 지도해줬다면, 아니면 이 친구들이 조금만 더 생각했다면 하는 중간에 아쉬움이 있고요. 저도 대학에 나, 대학을 나왔고요. 저도 이제 과 대표도 해봤고, 저도 학교, 학교 측과 대화들을 많이 해봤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중에 문제가 있고 갈등을 겪었던 경험이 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풀어가는 과정이 너무 아쉬웠어요. 집단지성이 모여있는 대학이고 정말 그 모든 학문의 상아탑이라고 말하는 그 대학에서 발생한 모습은 폭력적이었고 비이성적인 방법을 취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모든 이면에는 바로 중상모략이 있었다라는 것이 저에겐 너무 불편함을 줬습니다. 학생들이 정확하게 의견을 제시하고 시비할 수 있었는데 뒤에서 중상모략하는 어떠한 집단이 있었다라고 저는 어, 지금도 보고 있고 그렇게 내용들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 세대의 특징인 죄는요, 어떤 것이냐면요. 죄를, 이 세대의 특징이요, 죄를 정상적으로 보이게 만들고요, 도리어 의로움을 이상한 것으로 만드는 것을 이 세대의 흐름으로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secular, 세속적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세속적인 세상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전 특별히 이런 작업들을 하는 것을 아까 사용했던 단어 중상모략이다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죄를 정상으로 보이게 만들고 그 죄를 따르도록 하는 그 모든 행동들을 중상모략이다. 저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제 표준 대국어 사전에 중상모략에 대한 단어를 찾아봤습니다. 중상과 모략을 아울러 이르는 말로 사람을 헐뜯거나 비방하고 모략하는 행위라고 정의됩니다. 중상이라는 단어는요, 누군가를 헐뜯는 것, 누군가를 공격하는 것을 의미하고요. 모략이라는 단어는요, 음모와 교활한 계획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에게 비방할 목적으로, 손해줄 목적으로, 상대방을 깔아뭉갤 목적으로 교묘하게 꾸며낸 계획, 이것을 중상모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선한 것 아니죠. 의로운 것이 아닙니다. 앞선 동덕여대 사태뿐만 아니고요. 이 시대에 일어난 수많은 증오에 대한 이야기들, 수많은 갈등에 대한 이야기들, 분열과 분쟁, 그리고 전쟁, 이 모든 것의 배후를 가만히 보면요, 이 중상모략이 있음을 저희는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요, 디지털 시대입니다. 여러분 디바이스 다 갖고 계시죠? 오시면서 에스엔에스도 보시고 뉴스도 보시고 유튜브도 하시고 여러 가지 하셨죠. 우리는 이 가운데 너무나 많은 정보들을 받는데 거기에는 사단의 계략이 있어서 수많은 허위 정보들과 가짜의 이야기들이 자신들의 의견을 따르도록 사람들에게 중상모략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신의 의견과는 반대되는 사람을 기만하고요, 피해 입히고요, 최악의 이야기를 더 씌우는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단순히 이런 큰 사건뿐만 아니고 여러분의 삶에도 실제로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크리스찬이잖아요. 과연 하나님은 이 중상모략을 어떻게 생각하실까? 하나님은요, 성경을 보시면 이 내용을 미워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두 절인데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주님께서 미워하시는 것, 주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이 일곱 가지다. 거짓으로 증거하는 사람과 친구 사이를 이간하는 사람이다.
<clears throat> 아멘. 성경을 보니까요, 잠언 십육 장 십육 절부터 쭉 내용이 나와 있는데 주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십구 절에 보면요, 거짓으로 증거하는 사람, 그리고 친구 사이를 이간하는 것, 아까 이야기했던 중상모략을 하나님은 싫어하신다라고 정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사탄이 좋아하는 것이요, 이 악마라고 등장하는 사탄이 좋아하는 것이 바로 이 중상모략입니다. 왜냐하면 사탄의 정체성이요, 바로 거짓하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거짓의 아비 되기 때문입니다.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사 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 아비 악마에게서 났으며 또 그 아비의 원한대로 하려고 한다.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였다. 그는 진리 편에 있지 않다. 그것은 그 속에 진리가 없기 때문이다.
그가 거짓말을 할 때에는 본성에서 그렇게 하는 것이다. 그는 거짓말쟁이이며 거짓의 아비이기 때문이다. 아멘. 사단은 본성 자체가 거짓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단은요, 우리 가운데 자신의 내용들을 집어넣으려고 합니다. 사단은요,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관계 가운데 이 중상모략이라는 것을 집어넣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 가운데 인간이 창조되어서 좋은 관계를 맺고 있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너무나 아름다운 삶을 우리 인간은 살게 되었습니다. 근데 인간, 첫 인간인 아담 그리고 하와는요, 하나님과 같이 했던 그 관계 가운데 사단의 이 중상모략에 넘어갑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약속을 깨뜨리고요, 선악과를 따먹게 되고요, 결국 하나님과 단절됩니다. 그뿐이 아니죠. 성경을 보면요, 형제 간에 서로 질투해서 죽이는 내용들, 가정이 깨어진 내용들, 우리 삶으로 돌아, 돌아와 보면 가정이 완전히 해체되고 있고요, 회사와 직원은요 적대적입니다. 국가와 국민, 국민은요 이념으로 갈라져 버렸고요, 나라와 나라는 자신의 이익을 주장하면서 지금 전쟁이 한창입니다. 무고한 시민들과 국민들이 죽어나가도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성도와 목회자 가운데, 성도와 성도 가운데, 교회와 교회 가운데 얼마나 미워하는 갈등이 가득한지 모릅니다.
제가 이 설교를 쓸 때요, 화곡역 앞에 있는 스타벅스에 앉아서 제가 커피 한 잔 시키고 스타벅스가, 스타벅스에서 설교를 쓰고 있었습니다. 근데 설교를 쓸 때 여러분 주변의 소리들이 막 들릴까 안 들릴까요? 엄청 들립니다. 스타벅스에 사람, 사람이 많아요. 저 분명 이어폰 끼고 찬양을 틀었는데도 귀에 박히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목사님, 교회, 장로님, 집사님 이런 단어가 저 분명 이어폰 꼈는데 저 noise cancelling이 안 되는 이어폰이어서 막 들리기 시작합니다. 대학선에 있는 한 자매가요, 형제랑 앉아서 막 얘기하는데 친구 같아요. 교회 순장에 대해서 막 이야기하는데 엄청 부정적인 욕을 막 하는 겁니다. 누구는 좋아하고 누구는 싫어하고 말을 그런 식으로 해서 막 이런 게 들리기 시작합니다. 좌측에서는요, 권사님, 누가 봐도 권사님 무리 같으신 분들이 막 처음에는 되게 막 어, 누 권사님 이것도 드셔보세요 이렇게 대화하더니 내용이 이렇습니다. 김장 내용인 것 같아요. 근데 김장을 하다가 뭐가 이제 교회와 또 거기 있는 어떤 분들과 좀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 불편한 이야기들이 제 귀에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분명히 저에게 들린 단어는요, 교회, 목사님, 리더들, 지도자들, 순장 뭐 이런 단어였는데 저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이야기들이 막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우리가 크리스, 크리스찬일지라도 사탄의 중상모략 가운데 넘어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는요, 사탄은요, 중상모략을 통해서 교회를 무너뜨립니다. 가정을 해체시킵니다. 그리고요, 성령의 충만함이 아니고요, 영적인 각성이 아니고요, 영적인 침체를 가져옵니다. 성령의 통치를 받아 성령 충만하게 하나님의 뜻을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고요, 사단의 음성 가운데 혼미하고 혼탁해져서 휘, 속아 넘어가서 다른 사람들을 공격하는 도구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 간의 신뢰를 훼손시키고요, 결국 교회가 식어버리게 만듭니다. 심지어 이런 사단의 방식인 중상모략이 여러분 얼마나 재밌는 줄 아세요? 죄는요, 재밌어요. 죄는 즐겁습니다. 상대방이 무너지고 상대방이 어, 넘어지고 내가 높아지고 이런 것들을 경험했던 죄 지은 사람들은요, 이 죄에 중독되어 버립니다. 그러면서요, 갖고 있는 열정을 다해서 비난합니다. 비방합니다. 폄하합니다. 키보드 워리어가 돼서 인터넷에 얼마나 악독한 글을 쓰는 사람이 많은지 모릅니다. 자기가 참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요건들 속에서도 참지 못하고 쏟아내고 싸워버리고, 특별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익명성이 가득한 온라인상에서는 얼마나 더 아픔이 많은지 모릅니다. 이번 동덕여대 사태처럼 군중심리가 작용하는 무리 속에서는 더 큰 작용으로 죄는 번져갑니다. 근데 성경은요, 이런 죄된 행동에 대해서 분명하게 경고합니다. 성경이 경고할 때는요, 빨간불이 돌아가는 겁니다. 위험하다는 신호입니다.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시작.
그런데 여러분이 서로 물어뜯고 서로 아파하면
피차 멸망하고 말터니 조심하십시오. 아멘. 사도 바울은요, 서로 물어뜯으면요, 결국 피차 망하게 된다 분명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요, 그런 공격을 받아봤던 사람이에요. 그 사람, 그 시편 기자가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한번 읽어, 읽어볼게요. 시작.
한가운데 누워 있어
그들의 이는 창극과 같고 화살촉과 같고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과도 같았습니다. 자신을 비방하는 사람들에게요, 자신이 당한 아픔이요, 창에 맞은 것처럼 화살에 찔린 것처럼 날카로운 칼과 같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중상모략이나 우리가 실수하는 이야기들, 아니면 사단이 만들어 놓은 수많은 이야기들은요, 이렇게 한 사람을 죽이고 한 사람을 상처 입게 하고요, 난도질하고 서로 증오하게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우리 주변을 점검해 봐야만 합니다. 나를 점검해 봐야만 합니다. 우리는 과연 사단에게 붙들려 쓰임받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 앞에 붙들려 쓰임받고 있는가. 근데 이것은요, 비단 오늘만의 특징이 아닙니다. 오늘만의 이야기가 아니고요, 죄가 들어온 이후에 세상의 모든 일반적인 삶이 이렇게 되었습니다. 바로 성경이 말하는 이 시대의 모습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 이 세대의 모습, 사단이 공중권세 잡아서 우리의 모든 것을 끌고 가려고 하는 이 세대의 모습이 바로 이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하시는 화평과 온유와 자비를 택하기 위해서 증오와 분노와 그리고 중상모략에 대해서는 저항해야만 합니다. 딸려가지 마세요. 중상모략을 할 때요, 넘어가지 마세요. 우리는 화평과 온유와 자비를 선택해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어떻게 저항할 수 있을까요? 사단이 이렇게 우리를 속이고 있고 주변에 수많은 사람들이 막 그런 것에 대해서 논의하고 논쟁하고 시끄럽게 비판하고 있을 때 우리가 어떻게 저항할 수 있을까요? 하우에 대한 방법, 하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중상모략을 당하거나 아니면 중상모략을 할 때 거기에 대해서 변명하면 될까요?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으로 논리로 그것을 철저하게 대변하면 될까요? 아니면 과격하게 우리 공격한 그 사람들을 정죄할까요? 아니면 완전하게 평화적으로 비폭력적으로 음식을 끊고 금식하면서 광화문에 나가서 피켓 시위하면 될까요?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는요, 이 세상의 흐름, 이 세대라는 것을 저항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흐르는 물살이 너무 빨라서요, 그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는 것이 너무너무 힘듭니다. 더군다나 지금 제가 이야기한 것처럼 어떻게 우리가 그것을 저항하지 생각하는 것조차도 힘이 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방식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셨어요. 성경에는 그 답이 써 있습니다. 성경은 그것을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펴서 읽어야 됩니다. 우리 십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고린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내세우셔서 우리를 자기와 화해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해의 직분을 맡겨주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선택하신 방식은요, 하나님이 선택하신 저항의 방식은요, 바로 화해입니다. 따라해봅시다. 화해. 화해. 영어로는 피스메이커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들이죠. 화해는요, 증오에 대한 저항입니다. 증오에 대한 저항이 화해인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물에 의해서, 그 인간에 의해서 반역을 당하십니다. 한 번이요? 아니요. 계속해서 반역당하십니다. 인간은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창조 질서를 거부합니다. 서로 사랑하기보다는 증오하고 중상모략함으로 서로를 공격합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피조물끼리 다투고요, 하나님을 공격합니다. 그 결과 죄의 결과인 사망으로 열심히 달려가는 것이 우리 인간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세상은 더 큰 죄악으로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먼저 손을 내미십니다. 배신당하신 그 하나님이 먼저 인간에게 손을 내미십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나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이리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실증하셨습니다. 죄인된 우리를 위해서 아들을 죽이시면서 내가 너를 이만큼 사랑해 실증하셨습니다. 하나님은요, 증오로 가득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증오하는 이 세상 가운데 그것을 저항하는 방식으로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를 그 세상에 집어넣으셨고요. 그리고 갈갈이 찢기게 하셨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큰 화해의 상징이자 결단이자 얼마나 큰 증거인지 아십니까? 제 아들을 낳고 나니까요, 제 목숨을 노아를 위해서 주는 것은 아깝지 않습니다. 근데 노아를 누군가를 위해 준다? 상상할 수 없습니다. 그것도 나를 공격하던 내 원수를 위해서 준다? 상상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요, 아무 죄 없는 자신의 아들을 자신의 반역한 세상을 향해서 던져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세상은요, 화평의 길이 열렸습니다. 우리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리스도는 우리의 평화이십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유대 사람과 이방 사람이 양쪽으로 갈라져 있는 것을
하나로 만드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유대 사람과 이방 사람 사이를 가르는 담을 자기 몸으로 허무셔서 원수된 것을 없애시고 여러 가지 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습니다. 그분은 이 둘을 자기 안에서 하나의 새 사람으로 만드셔서 평화를 이루시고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이 둘을 한 몸으로 만드셔서 하나님과 화해시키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 시대의 모습이요, 얼마나 증오가 가득한지 모르겠습니다. 앞에도 이야기한 것처럼 전쟁까지 가고 지금 뭐 핵미사일을 쏜다 만다, 아이씨비엠을 쏜다 이런 얘기하고 있는 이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해답이 있습니까? 어떻게 화해할 수 있겠습니까? 우크라이나, 러시아, 아니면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아니면 우리 남과 북 화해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방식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답이 있습니다. 바로 복음이 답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화해가 답인 것입니다. 원수를 원수로 갚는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를 선택하면요, 원수를 사랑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상대가 분노와 중상모략으로 우리를 공격했을지라도 용서와 온유함으로, 그리고 침묵하며 그들을 품는 것. 하나님처럼 자신을 공격한 그들 위해 아들을 내어주는 그 화해를 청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의 거룩한 저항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게 하심으로 이제 우리는 거룩한 저항인 화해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거룩한 저항인 화해는요, 과거로 끝나지 않았어요. 이천여 년 전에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끝, 이게 아니고요. 그 화해는 오늘날까지 지속되고 확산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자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크리스천들을 통해서 이것들이 전달되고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 사명이 오늘 본문 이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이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시켜서 여러분에게 권고하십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대리하여 간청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과 화해하십시오. 아멘. 지금 사도 바울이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절이다, 대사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이 땅은 갈등이 가득하고 이 땅은 분노가 가득해서 계속해서 문제가 퍼져나갈 때에 이 땅이 화해할 수 있도록 우리가 누룩이 되어서 그 화해의 사명들을 퍼뜨려야 된다라는 것, 이것이 우리의 부르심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정체성이 여기 있습니다. 아까 사단의 정체성은요, 거짓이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우리의 정체성은요, 바로 화해를 하는 자, 그리스도의 사절이라는 것입니다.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가 뭐를 먼저 해야 될까요? 마지막에 나와 있죠. 바로 여러분은 하나님과 화해해야만 합니다. 이십 절에 보면요, 사도 바울이요, 간청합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간청은 뭐예요? 제발 이렇게 하십시오. 비는 겁니다. 이렇게 제발 제발 이거부터 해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사도 바울인데요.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읽는 우리에게 간청합니다. 뭐라고요? 여러분은 하나님과 화해하십시오. 이 말은요, 현재 지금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 가운데 문제가 있다는 것을 먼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불화가 존재한다는 것을 전제하는 이야기가 바로 화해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십자가를 통해서 화해를 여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여전히 우리가 그 화해를 선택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길을 여셨지만 우리는 아직도 불화를 지속하고 있다는 거예요. 문제는 우리가 불화에 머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속한 관계와 여러분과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떻습니까? 화해하고 계십니까? 화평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하나님과 화해해야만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공허가 있고요, 불안이 있고요, 두려움이 있다는 것은요, 생명 되신 주님으로부터 떠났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여러분 가운데 있으면요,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공허함이나 불안함이나 두려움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생명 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평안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화해를 이루신 주님을 붙잡아야만 합니다. 세상에 다른 것을 붙잡기 전에 주님을 먼저 붙잡는 것, 주님을 선택하는 것, 그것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모습입니다. 사도 바울은요, 계속해서 고린도전서 말씀 가운데 십팔 절에 뭐라고 말하냐면요, 그리스도를 내세우셨다라고 말하고요, 이십일 절에 보면요, 그리스도 안에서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를 내세우셔서 화해하셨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의가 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In Christ예요. In Christ. 주님 없이는요, 하나님과 화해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노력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의 어떠함 때문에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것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예수님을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을 따르시길 소망합니다. 만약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그리스도가 내 안에 거하시면 우리 가운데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사도 바울은요, 오늘 본문 앞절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너무 중요한 본문인데요. 우리 십칠 절 말씀 믿음으로 선포해 봅시다. 시작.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옛 것은 지나갔습니다. 보십시오, 새 것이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옛 것은 지나갔습니다. 보십시오. 새 것이 되었습니다. 약간 무슨 광고 씨에프 같은데요. 보십시오. 새 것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과거 우리가 잘 알잖아요. 우리가 예수님 믿기 전에 우리가 우리의 모습 너무 잘 알잖아요. 소망 없었고요. 희망 없었습니다. 내가 노력했는데 실패했어요. 근데 주님을 만나고 나니까요, 주님이 잘했다 칭찬하시고 주님이 우리 가운데 승리를 가져다 주십니다. 이게 우리가 예수님을 믿은 그때의 모습 아닙니까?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을 때요, 하나님은 우리를 새로운 존재로 만드십니다. 과거의 죄와 상처와 실패와 아픔 가운데 머물러 있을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새로운 생명이 우리 가운데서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한다면, 그리고 그분과의 화해를 붙잡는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새롭게 하시고 우리를 부르신다는 것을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단순히 우리가 죄를 용서받는 새로운 피조물에서 끝, 그치는 것이 아니고요. 이제 하나님은 한 발 더 나가서 화해자가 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화해자, 피스메이커로 이 땅에 우리를 파송하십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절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평화를 선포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이 원하시는 화평을 확산시키는 것이 바로 우리의 부르심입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에서, 공동체와 교회에서, 아니 앞에 우리가 기도했던 정치, 경제, 문화, 사회, 국방, 예술 각 분야 분야 각 영역 가운데 얼마나 많은 갈등과 증오가 있습니까? 그때 여러분이 그 사이에 들어가셔서 사랑의 통로 되시길 축원합니다. 화해 통로 되시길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열심히 일하고 있는 그 분야에서, 공부하고 있는 그곳에서, 운동하고 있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자리에서 우리는 화평한 자로 살아야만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났음을 우리는 믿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화해의 사역자로 부름받은, 부름받은 우리의 정체성을 늘 기억해야만 합니다. 제가 지난주에 얘기했죠. 하나님은 기억하기를 원하신다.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기억해서 살아내기를 원하신다. 하나님은요, 여러분에게 사명을 맡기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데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셔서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게 하셔서 하나님이 변화시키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 기뻐하도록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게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마지막으로 제가 예화를 하나 나누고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함께 나눈 이 화해자의 말씀을 몸으로 살아낸 목사님이 계십니다. 바로 손양원 목사님이십니다. 천구백오십 년에 한국전쟁이 탁 터졌을 때 두 아들을 그 전쟁 가운데 잃게 됩니다. 아들 십구 세 손동인, 십칠 세 손동신은요, 공산주의자들한테 잡히게 돼요. 체포되고 결국 순교당합니다. 너희들이 예수님 믿는다고 말, 말 안 하면 살려줄게. 근데 예수님 믿는다고 말했고, 이제 손양원 목사님의 두 아들은 그 공산주의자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합니다. 근데 손양원 목사님을, 손양, 손양원 목사님은요, <clears throat> 이 아들들의 죽음을 그냥 슬퍼하지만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사랑과 용서를 택하셨어요. <coughs> 후에 아들을 죽인 이 공산주의자들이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재판을 하는데 오히려 아들을 죽인 그들을 용서해 주기를 원하셨어요. 그 중에 안재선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을 양자로 삼으십니다. <coughs> 그러면서 손양원 목사님이요, 아들이 이제 순교한 것에 대해서 이제 예배 드릴 때 이런 기도문을 이제 읽으셨는데, 총 아홉 개의 기도문인데 우리 일 번부터 천천히 읽어볼까요? 시작.
아버지의 활동에서 순교의 자식이 되게 하시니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많은 성도 중에 어찌 이런 복을 주셔서 우리에게 주셨는지 주께 감사합니다. 삼남 삼녀 중에서도 가장 아름다운 두 아들 장자 차자를 가지게 된 나의 축복을 감사합니다. 큰 아들의 순교도 기원하오는 하물며 두 아들의 순교를 감사합니다. 예수 믿다가 와석한 것도 무료하게 하물며 전도하다 총살 순교 감사합니다. 미국 가려고 준비하던 내 아들 미국 돌아서 좋은 천국 갔으니 내 마음 안심되어 감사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두 아들 총사랑 원수를 회개시켜 내 아들 삼고자 하는 사랑하는 마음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내 두 아들의 순교의 영으로 무수한 천국의 아들들이 생길 것이 믿어지니 우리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이같은 역경 속에서 무수한 여덟 가지 진리와 신뢰를 찾는 마음, 여유 있는 믿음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여러분이라면 이렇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제가 이 이야기를, 스토리를 들어, 읽었을 때, 그리고 말씀으로 들었을 때 얼마나 제가, 어, 제 자신을 돌아봤는지 모릅니다. 이게 가능한가? 이게 가능할까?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어떤 것인가? 과연 내 아들을 죽인 그 사람을 나의 양자로 삼는다라는 것이 가능할까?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요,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자녀 삼으셨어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고 얘기했던 그 무리 속에 우리가 있지 않았습니까? 근데 예수님은 죽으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속받아서 회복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셨습니다.
손양원 목사님은요, 원수를 사랑하, 사랑하라 라는 그 말씀대로 사셨던 분입니다. 그리고 화해자로 사셨습니다. 그 화해자의 사역자로서 하나님께서 화해한 사람으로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분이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증오의 시대를 살아갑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요, 정말 증오가 가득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화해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 부름에 응답하시겠습니까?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하고 제가 축도로 예배를 마무리할 텐데요. 이렇게 기도해 봅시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있는 중상모략하는 이야기들, 서로가 서로를 증오하는 이 시대의 죄악된 흐름 가운데 나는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주님은 우리 가운데 분명하게 너희는 화해자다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내가 화해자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아니, 먼저 주님과 화해하게 하여 주시고, 내 예수님을 택하고 하나님을 선택하여서 주님 가운데 거해서 하나님 우리가 화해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내가 먼저 주님을 붙들게 하시고, 우리 가운데 있는 수많은 관계들과 우리가 속해 있는 많은 공동체들 가운데 내가 어떠한 역할을 해야 될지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하게 하옵소서. 우리 한 목소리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